안녕하세요, 무선물 아샤프입니다. 제품은 바로 서펜트 지티 엔진이고요. 어, 오늘 하루를 통틀어서 음, 엔진 길들이기를 다섯 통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다섯 통 가지고 모자른데요. 솔직히 저는 더 하고 싶지만 또 우리 회원님께서 또 토요일 일요일 날 내 시간을 맞아서 어, 만약에 세팅을 이 상태에서 길들이기를 다섯 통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앵앵앵앵 앵앵앵 초속, 중속, 고속까지 해가지고 다섯 통, 다섯 통, 다섯 통, 총 열다섯 통 정도 여유있게 한 스무 통 정도 하신 다음에 쭉쭉 한번 당기시면 아주 예, 잘 가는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 이미 어, 알다시피 굉장히 좋은 차로는 어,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 스위치, 예, 조종기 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키면 됩니다. 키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배터리가 같이 나오죠. 이렇게. 그쵸? 좌우 서보도 되게 빨라요. 그 다음에 스로틀도 제가 백으로 안 해놨고요. 한 팔십 정도만 했어요. 팔십. 브레이크 잘 피고요. 브레이크 한 팔십 정도만 했거든요. 나머지 이십 분 더 남았으니까요. 이십을 더 한다 그러면은 무지 빠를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속도가 백 퍼센트, 백 킬로미터 나오, 백 퍼센트 나오는 것보다 한 팔십 퍼센트 나와가지고 점점, 점점, 점점 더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인, 음, 충전기, 그 다음에, 어, 잭들 여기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거 거예요. 아마 그 기본 배터리, 기본, 어, 부스터인데요. 아, 부, 그 촉, 저거 플러그인데, 플러그가 별로 저는 별로 믿음이 안 가서 또 오케이 플러그로 했어요. 일단 여기 하나 들어있는 게 하나 들어있고요. 또 여분으로 있으니까 플러그 한번 이걸로 바꿔보셔서 오케이로 한번 해주면 좋겠고요. 기본 플러그 가지고 계시면 되겠고요. 근데 부스터, 부스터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좀 강한 핀이고요. 얘는 좀 약한 핀인데 이걸로 연습하시고 시합 나갈 때는 이걸로 하시기 바랍니다. 설명서 있고요. 여기 설명서 여기 있고요. 자, 지티 서펜트 지티, 자, 조종기와 함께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쭉쭉 당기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길들이기는 완벽하진 않지만 만약에 더 이 동영상 보시고 또 길들이기 하고 싶다 그러면 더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길들이기 해드릴 텐데, 자, 배송 나간다면은 바로 좀 배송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짜잔. 촤.